왜구의 기세가 한풀 꺾이기는 했습니다. 하지만 그렇다고 해서 완전히 물러난 것은 아닙니다. 곳곳에서 고려를 집적대며 괴롭히는 건 여전했습니다. 그런 판국에 천삼백팔십삼 년 팔월에 북쪽의 호발도가 가세해 고려를 더욱 골치 아프게 합니다. 작년 칠월에 동북면을 넘어와서 고려 조정은 이미 이성계를 보낸 바 있습니다. 그때 물러났다가 일 년 만에 다시 대규모로 침입한 겁니다. 작년부터 이곳을 담당하고 있던 이성계가 호발도 군과 맞서 싸웠습니다. 예상외로 호발도가 잘 싸워 처음에는 고려의 전황이 여의치 않았습니다. 이성계는 어머니의 상을 당해 청주에 머무르고 있는 이두란까지 급히 불러올렸습니다. 기록입니다. 앞부분 생략합니다. 호발도와 길주의 들판에서 만났는데 이두란이 선봉이 되어 먼저 맞서 싸우다가 크게 패하여 돌아왔다. 그 다음 중략합니다. 태조가 급히 말을 돌려 활을 당겨 그 등을 쏘았으나 갑옷이 두꺼워 화살이 깊이 들어가지 못하자 곧바로 다시 그 말을 쏘아 관통시키니 말이 거꾸러지면서 떨어졌다. 태조가 다시 그를 쏘고자 하였으나 그 휘하들이 크게 이르러 함께 그를 구원하였고 우리 군사 역시 도달하였다. 태조가 군사를 풀어 크게 격파하니 호발도는 겨우 몸만 빠져나와 도망쳤다. 결국에는 고려가 승리를 거두었습니다. 이성계는 고려 조정과 백성들의 기대를 저버리지 않았습니다. 그에게 패배라는 단어는 없습니다. 전투를 벌이기 전에 그가 변방을 평안하게 하는 계책을 글로서 우왕에게 올리기도 했습니다. 그런데 이 시기에 이성계가 정도전을 만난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지금부터 정도전의 그간 삶을 대략 살펴보겠습니다. 지금부터 팔 년 전인 천삼백칠십오 년 오월에 북은 사신 영접을 반대하던 정도전은 거평 부곡으로 유배되었습니다. 오늘날 나주시 다시면 운봉리 백동마을입니다. 이때 그의 나이 삼십사 세였습니다. 이곳에서 그는 여러 글을 남겼는데 그의 문집인 삼봉집에 담겨 있습니다. 그 중에 아내와 주고받은 글을 소개하겠습니다. 예나 지금이나 세상 살아가는 사람들의 이야기가 별다를 게 없다는 느낌을 줍니다. 아내의 편지부터 시작됩니다. 당신은 평소 부지런히 글만 읽으면서 아침에 밥이 끓든 죽이 끓든 간섭하지 않아 집안에 한 섬의 쌀도 없었습니다. 방에 가득한 아이들은 끼니 때마다 배고프다고 울고 날이 찰 때는 춥다고 울어댔습니다. 제가 살림을 맡아 그때그때 수단을 내어 꾸려가면서도 당신이 열심히 공부하시니 언젠가는 입신양명하여 집안의 영광을 가져오리라고 기대했습니다. 하지만 영광은커녕 국법에 저촉되어 이름을 더럽히고 몸은 남쪽 변방에 귀양가서 가문이 망하였습니다. 이에 세상 사람들의 웃음거리가 되었으니 현인 군자의 삶이란 진실로 이런 것입니까? 이제 정도전의 답장을 보겠습니다. 당신의 말이 모두 맞소. 예전의 내 친구들은 형제보다 정이 더 깊었는데 내가 이 지경이 되자 뜬구름처럼 흩어져서 이는 그들이 원래 새로서 맺어졌지 은으로 맺어지지 않은 까닭이기에 나는 원망하지도 않소. 하지만 부부는 한번 맺어지면 죽을 때까지 고칠 수 없는 것이니 당신이 나를 질책하는 것은 나를 사랑해서이지 미워해서는 아닐 것으로 믿소. 또 아내가 남편을 섬기는 것은 신하가 임금을 섬기는 것과 같으니 당신이 집을 근심하고 내가 나라를 걱정하는 것이 무엇이 다르겠소. 나는 오직 나의 뜻에 충실할 뿐이요. 성패와 영욕과 득실은 하늘이 정하는 것이지 사람에게 있는 것이 아니요. 내가 무엇을 근심하겠소. 꼬박 이 년간을 거평부곡에서 보낸 후 정도전은 천삼백칠십칠 년 칠월에 고향인 영주로 돌아갑니다. 귀양이 풀린 것이 아니라 거주지가 조금 편한 곳으로 옮겨진 것뿐입니다. 그와 함께 처벌되었던 다른 사람들은 이첨을 제외하고 대부분 복귀해서 관직 생활을 하고 있었습니다. 그러나 그의 가시밭길은 아직 한참이나 더 남아 있었습니다. 고향에 돌아온 정도전을 이번에는 왜구들이 편하게 놓아두지 않았습니다. 그는 단양, 제천, 안동, 원주 등지로 종종 피난을 떠나야 했습니다. 삼 년간 그런 식으로 보내다가 천삼백팔십 년 가을, 즉 이성계가 황산에서 왜구를 대파할 때 그의 귀양살이가 종편으로 완화되었습니다. 종편이란 편한 대로 따라도 된다는 뜻입니다. 다시 말해 어디에 가서 살아도 되는 거주 이전의 자유가 생긴 것입니다. 정도전은 가재 도구를 챙겨 삼각산의 옛집으로 옮겼습니다. 거주 이전의 자유가 생긴 것뿐이지 관직 생활에 복귀할 엄두는 내지 못했습니다. 권신들이 그를 경계한 탓이었죠. 정몽주 등 소수의 가까운 사람들과는 유배지에 있을 때부터 꾸준히 연락을 취해왔습니다. 하지만 그들도 제 앞가림하기에 바빠서 정도전이 복귀할 수 있도록 영향력을 끼칠 만한 입장은 아니었습니다. 삼각산에서의 생활 방편은 요즘 말로 할 것 같으면 교습소를 운영하는 것이었습니다. 제자들에게 글을 가르치면서 그렁저렁 생계를 꾸려나갑니다.
그마저도 오래 가지는 못하고 여러 사정으로 이리저리 옮겨 다녀야 했습니다. 나중에는 김포에서 살게 됩니다. 한때 그와 친했던 염흥방이 권세를 지니고 있습니다. 그러나 그는 이미 정도전이 상대해서는 안 될 속물로 바뀌어 있었습니다. 한 곳에 정착하지 못하고 떠돌이 생활을 하며 불안정하게 살던 정도전이 올해, 즉 천삼백팔십삼 년에 이성계를 찾아갑니다. 정도전이 무턱대고 낯선 사람을 찾아가지는 않았을 것입니다. 정몽주가 두 사람 사이의 다리를 놓아준 것으로 추측됩니다. 불우하게 지내고 있는 정도전에게 뭔가 전환점이라도 마련해주고 싶어서 이성계를 소개해 준 것인지도 모릅니다. 이성계가 머무는 함흥의 막사에 갔을 때 정도전은 질서정연한 군세에 압도됩니다. 막사나 군세라는 말로 비추어 보아 이성계가 호발도와 싸우고 있을 때 정도전이 찾아간 것으로 여겨지는 겁니다. 두 사람의 나이가 각각 사십구 세와 사십이 세였을 때입니다. 용비어천가에 두 사람이 만났을 때 나눈 대화가 실려 있습니다. 이런 군대라면 무슨 일인들 못하겠습니까? 하고 정도전이 묻는 투로 말하니까 무슨 뜻이요? 하고 이성계가 되묻습니다. 기습적인 되물음에 정도전이 당황한 것 같습니다. 이에 정도전은 동남쪽에 침입하는 외적을 칠 수 있다는 뜻이라고 답하면서 딴청을 부렸다고 합니다. 용비어천가는 훈민정음의 실용성 여부를 시험해 보려고 쓰였습니다. 다만 그 내용은 조선 건국을 합리화하려고 하는 것입니다. 따라서 두 사람의 첫 대화가 의도적으로 꾸며진 것일 수도 있습니다. 그러나 만약 이 기록이 사실이라면 정도전은 이미 조선을 뒤엎을 마음을 먹고 이성계를 만났다고 추측할 수 있습니다. 오랫동안 소외된 삶을 살면서 또 불쌍한 백성들의 비참한 현실을 직접 대하면서 정도전은 고려에서는 희망이 더는 없다고 생각했는지 모릅니다. 여하튼 정확하게 이 만남 구 년 후에 왕씨 고려는 마감합니다. 정도전은 함흥에서 좀 머무르다가 다시 김포로 돌아갑니다. 이성계를 만났다는 것뿐이지 아직 정도전의 삶은 고달팠습니다. 고려는 팔월에 홍무제에게 또 구걸합니다. 우왕이 몇 년째 똑같은 타령을 하는 사신을 뽑습니다. 시호를 내려줄 것, 왕위 계승을 인정해줄 것, 어려운 나라의 사정을 헤아려 줄 것 등입니다. 문화찬승사 김유가 홍무제의 생일을 축하하는 성절사로 뽑혔고 동시에 밀직부사 이자용은 황태자나 황후의 생일을 하례하는 천추절 사신으로 뽑혔습니다.
요동에서 번번이 길이 막히는 걸 보고 우왕이 이번에는 바닷길로 떠나게 했습니다. 홍무제의 마음을 풀려고 애쓰는 고려의 노력이 눈물겹기까지 합니다. 고려 사신들이 명의 수도 남경에 도착한 것은 십일월이었습니다. 이들은 이번에야말로 홍무제로부터 꼭 선왕의 시호와 왕위 책봉을 받아갈 수 있기를 갈망했습니다. 하지만 일방적 짝사랑에 불과했습니다. 홍무제는 이들이 제때 도착하지 못했다고 트집잡아 감옥으로 보내버립니다. 일국의 사신에 대한 예의 같은 것은 애초에 없었습니다. 하기야 먼저 잘못을 저지른 쪽은 명나라 사신을 살해한 고려이긴 합니다. 홍무제는 고려 사신들을 투옥하고 나서 예부를 통해 고려에 공문을 보냅니다. 지난 오 년 동안 세공으로 바치지 않은 말 오천 필, 금 오백 근, 은 오만 냥, 배 오만 필을 한꺼번에 가지고 와야 성의를 바치는 것으로 여기겠다. 그렇게 하면 군대를 보내지 않겠다라고 으름장을 놓는 내용입니다. 고려로서는 날벼락 같은 소식입니다. 화들짝 놀란 우왕이 십이월에 백관들을 모아놓고 명나라에 보낼 세공에 대해 의견을 묻습니다. 최영과 소수의 신하만 명과 일전을 벌이는 한이 있더라도 부당한 요구를 들어줄 수 없다고 주장합니다. 그러나 대부분은 홍무제의 지시대로 따라야 한다고 주장합니다. 이에 따라 진언반전색이 설치되었습니다. 진언반전색이란 명나라에 바칠 세공과 그에 따르는 비용을 마련하려고 설치한 임시관할을 말합니다. 한때 몽골과 맞서서 삼십 년이 넘게 버티던 기계를 어디에다 다 팔아먹었는지 모르겠습니다. 물론 고려로서는 어찌할 수 없는 현실에서 어찌할 수 없는 선택을 할 수밖에 없었을 겁니다. 앞에서도 나왔듯 우왕의 방탕은 철을 가리지 않고 계속됩니다. 조선학자들이 분명히 부풀리기도 했을 겁니다. 그렇다고 할지라도 생판 지어낸 이야기는 아닐 겁니다. 아무튼 낡은 달같이 놀아대는 우왕과 왜구에 관한 기록이 이 시기 고려사 대부분을 차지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또 한 해가 저뭅니다. 여담을 하나 하고 넘어가겠습니다. 이해에 이성계 집안에 경사가 생깁니다. 다섯째 아들 이방원이 병과 칠 등으로 당당히 과거 시험에 합격했습니다. 십칠 세의 나이였습니다. 이성계는 얼마나 기뻤던지 방이 붙던 날 대궐을 향해 절하고 감격의 눈물을 흘렸다고 합니다. 아버지의 후광이 아니라 이방원 스스로 학문을 닦아서 성취한 것입니다. 무엇보다 무인 집안에서 문인이 나온 것입니다. 이성계와 부인 한씨의 기쁨이 굉장했다고 전합니다. 천삼백팔십사 년이 밝았습니다. 일월의 기록을 하나 올리겠습니다. 우왕의 광포한 짓이 나날이 심해져 사람의 행동 같지 않자 제추들이 해명전과 현릉에 제사를 지내 빌었다. 얼마나 망나니 짓을 해댔으면 사람의 행동 같지 않다는 말까지 나왔겠습니까? 원명 교체기와 같은 중요한 시기에 이러한 군주가 고려를 다스린 게 안타까울 뿐입니다. 우왕 초기에 정몽주, 정도전, 이숭인 등과 함께 북원의 사신을 거부했던 김구용이 일월에 행내사로 뽑혀 명으로 떠납니다. 그런데 요동에 도착했을 때 그가 지니고 있던 선물용 물품이 문제가 되어 남경으로 압송됩니다. 홍무제는 그를 원난 지방으로 유배를 보냅니다. 그는 배소에 가는 도중 병이 들어 사십칠 세의 나이로 안타깝게 삶을 마감합니다. 여기서 주목할 점은 작년부터 고려의 사신들이 중국에서 유배되기 시작했다는 겁니다. 그래도 고려 조정은 칠월에 또 사신을 보냅니다. 김유의 뒤를 이어 성절사를 파견하는 겁니다. 축하야 의뢰하는 것이고 진정한 임무는 앞의 사신들과 마찬가지입니다. 시호를 받아내고 왕위 계승도 인정받는 것이지요. 열 번 찍어 넘어가지 않는 나무가 없다는 속담이 떠오릅니다. 고려 조정은 열 번이 아니라 백 번이라도 찍을 기세입니다. 다음 편에서 계속하겠습니다. 좋아요와 구독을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